3521번째입니다. 가난은 삐져나온다. 몸에 안 맞는 아닌 건 밖으로 종기로 혹으로 삐져나오지. 가난 삐져나오는 걸 보면 사회에 안 맞고 아닌 건가 보지. 딱 보면 어중간한 불효 눈에 잘 띄지 않지. 딱 한눈에 티나는 건 부유하거나 가난하거나 소위 부티나는 인간들 딱 봄 표정부터 걸친 것까지 표가 나지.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닌 억지로 치장한 듯한 모습은 아니고 풍족해왔던 고로 그런 삶에 오래 꾸준히 익숙해져 왔던 그런 느낌. 그래도 아주 화려하거나 사치스럽지 않음 세상 먹고 살기 좋아진 만큼 그렇게까지 부티가 튀는 것 같진 않네. 근데 가난은 빈티가 몸을 뚫고 옷을 꿰뚫고 나올 만큼 강하고도 뚜렷 안 하나. 암만 아닌 듯이 가리고 치장한 듯 해도 가난이 떼국이 되어 밖으로 줄줄 흐른다. 그런 말 있잖아. 가난은 나라도 어쩔 수 없단. 가난 구젠 나라도 어찌하지 못한다. 그럼 결국 알아서 해야 한다는 건데 강력한 빈곤 중력장에 꽉 비끄러매진 악순환 고리인데 어찌 탈출 감행이 가능하겠느냐. 몸에 안 맞는 아닌 건 밖으로 종기로 혹으로 삐져나오지. 가난 삐져나오는 걸 보면 사회에 안 맞고 아닌 건가 보지.